역대급 음, 사전투표율을 보였었죠. 음. 어, 이번 이십일 대 총선 사전투표율이 사실상 역대 최고치였습니다. 이십육 점 육구 퍼센트였죠. 어, 그래서 지금까지 있었던 사전투표의 어떤 기록을 갱신을 했는데요. 이런 사전투표가 요즘 많이 문제가 되고 있는 거죠. 사실 사일오 부정선거 의혹의 핵심이 바로 이 사전투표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전투표의 결과치가 일정한 비율로 조작되었을 것이다 라는 이제 의혹이 있는 건데요. 근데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게 지금 사전투표에는 선거인 명부가 없습니다. 사실상 선거인 명부가. 오, 한국의 선, 한국의 사전선거에 선거인 명부가 따로 있는 게 아니다라는 사실이에요. 중요한 거는. 그렇다면 어떤 식으로 투표를 하는가 보면은 사전투표는 전국의 유권자를 하나의 명부로 전산화해서 관리하는 통합선거인 명부에 의해서 투표, 투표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뭐 자신이 이제 사전투표를 하겠다라고 해서 뭐 등록을 할, 할 필요가 없이 그냥 곧바로 투표소로 가서 어, 자신의 어떤 어, 이름만 밝히면 음, 그 전산에서 찾아가지고 어, 투표를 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전산을 통해서 관리하는 통합선거인 명부가 따로 존재하는 겁니다. 사전투표에는. 사전투표에는. 사전투표를 위해서는. 그래서 그 지역 투표소, 그 지역 선관위에는 이 사전투표에 대한 따로 어, 마련된 어떤 선거인 명부는 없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민경욱 후보가 저번에 어, 증거보전 신청을 했을 때 이 통합선거인 명부를 요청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 선관위 측에서 이것들을 거부했죠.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민의원 측은 그 당시에 난 기사인데요. 선관위는 공직선거법에 따라 반드시 있어야 하는 통합선거인 명부도 제출하지 않았다라고 지적을 어, 하면서 그 당시에 연수구 선관위를 어, 비판을 했었는데요. 선관위는 이런 식으로 답변을 했습니다. 어, 선관위는 인천 연수구 선거관리위원회가 연수을 선거구 물품 보전 신청 물품 중 통합선거인 명부와 선거인 명부를 제출하지 않고 있다는 지적에 대해서 선거인 명부는 복사본을 제출했으며 통합선거인 명부는 중앙선관위 서버에서 관리하는 자료라 연수구 선관위가 제출하지 못한 것이다 라고 이제 설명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이제 선거인 명부는 당일 그 지역에, 그 지역에 투표한 그 지역 선거인의 명부인 것이고, 사전투표를 한 사람들의 목록을 담고 있는 통합 선거인 명부는 중앙선관위 서버에서 관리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건 내어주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 지금까지도 이 통합선거인 명부를 어, 받지 못하고 있어요. 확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음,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 사전투표가, 사전투표가 지금 굉장히 의혹의 대상인 것이고 사전투표가 조작되었을 것이다. 혹은 사전투표가 마구 누군가에 의해서 찍어낸 것이 아니냐. 어, 마구 찍어내서 어, 직접 그, 어, 어, 선거인이, 그 유권자가 직접 가서 찍은 게 아니라 누군가 어, 그 사전투표지를 마구 찍어내서 복사를 해서 그냥 도장으로 막 찍어서 어, 개표소에 가져간 거 아니냐 라는 의심을 사는 것이죠. 왜 그런 의심이 드냐면 지금 이런 것들이 발견되고 있어요. 투표지가 붙어 있는 것. 그죠? 투표지가 붙어 있어요. 어, 그리고 투표지가 이렇게 깔끔하게 재단된 것처럼 이렇게 뭐, 어, 쌓여 있는 거 보십시오. 어, 그리고 또 이런 투표지도 나옵니다. 이런 투표지도 나와요. 투표지가 밑에가 굉장히 길죠. 길죠. 춘천에서 나온 투표지인데 이거는 규격상 잘못된 규격이에요. 근데 이런 투표지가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개표장에서. 음. 어, 그리고 또 이런 투표지도 증거보전 절차 과정에서 발견이 됐어요. 지금 이 이렇게 이상한 투표지들은 다 사전투표지입니다. 사전투표지. 음, 보십시오. 신권, 신권을 발급한 것 마냥 아주 빳빳한 투표지들이 예, 이렇게 백 장씩 묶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그렇죠. 이것도 어때요? 여백이, 여백이 이렇게 잘려져 있죠? 아니, 프린트로 뽑는 투표지가 이런 식으로 나오지는 않겠죠. 어, 인쇄소에서 대량으로 찍어서 저, 어, 재단기로, 절단기로 딱 잘랐을 때 이런 어떤 잘못된, 음, 잘못 재단된 이런 종이들이 예, 나오는 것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그래서 이게 그, 어, 그 선거구 그 투표장에서 어, 프린트에서 나온 투표지가 아닐 거라는 생각을 의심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또 이것도 여백이 이렇게 다른 투표지가 또, 어, 발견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투표지가, 사전 투표지가 이렇게 조작이 된 것이 아니냐, 대량으로 누군가 마구 찍어내서, 어, 가짜, 어, 가짜, 어, 투표지를 만들어내서 그것들은 표를 얹은 것이 아니냐, 어, 표 얹기를 한 것이 아니냐. 그 정도로, 어, 요번 사전투표의 투표율이 기이하게도 높았어요. 그죠? 높았어요.
그럼 진짜 이 이십육 퍼센트의 사람들이 직접 투표를 했느냐를 일일이 확인을 해줘야 되는 거죠. 확인을 해줘야 되는데 선관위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중앙선관위는 통합 선거인 명부를 내놓지 않고 있어요. 그러면 이게 진짜 사람들이 진짜 가가지고 투표를 한 것이냐를 확인할 길이 없는 거예요. 확인할 길이 없어요. 그렇다면 유일하게, 유일하게 확인할 수 있는 게 뭐예요? 그 전국에 있는 투표소에 있는 씨씨티비를 대조를 해보면 가능하겠죠. 씨씨티비를. 그죠? 그런데, 그런데 하면 되겠지. 어, 유튜버 하면 되겠지라는 분께서 이 씨씨티비가 있느냐, 어, 사전투표일에 당일에 예, 씨씨티비가 어, 있느냐라고 어, 선관위에 문의를 한 것이 예, 나옵니다. 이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특종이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화제가 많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거 한번, 한번 보시죠.
대학동에서
네.
주민센터, 대학동 주민센터 주차장에서 예전에 사월 십일일 날
네.
<coughs> 사전선거 했지 않습니까?
사월 십일일 날요?
사월 십일, 십일.
그런데요.
예?
그런데요.
그 혹시 그때 그 주차장에 씨씨티비가 있었나요?
아니요, 그때 저희가 씨씨티비 그때 가려버렸습니다. 그때 개인정보 때문에. 촬영된 게 그때 저희가 그거 그 촬영 못하게 조치하고 그날 치렀거든요.
와, 예, 알겠습니다.
예, 선거일, 사전선거일에 어, 주차장에 설치된 씨씨티비가 있냐고 물어보니까 어, 개인정보 때문에 가려버렸다고 그래요. 가려버렸다. 아, 이런 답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또 다른 분한테 또, 또 답변을 듣는데요. 한번 들어보면.
돼지남입니다.
여보세요?
예.
거기가 대학동 주민센터죠?
네.
그 지, 옛날에 그 지하 주차장에서 시, 그 사전선거 했지 않습니까?
사전선거요?
이 사전투표.
예.
네, 그 씨씨티비가 그때 그 가렸다면서요?
예.
그 왜 어떤 이유로 그 가린 거죠?
선관위에서, 관악구 선관위에서 씨씨티비를 가리라는 지시가 있어서, 저희 매뉴얼, 예, 저희는 매뉴얼대로 씨씨티비를 가렸습니다.
예. 관악구 선관위에서 가리라고 지시했어요?
예, 가리라고 통보를 받았어요.
아, 그래요?
관악구 선관위에서, 관악구 선관위에서 씨씨티비를 가리라는 어떤 지시가 내려왔고 그것을 그냥 따른 것이다 라는 답변이죠.
여보세요?
근데 이제 중앙선관위와 이제 통화하는 게 나옵니다. 중앙선관위 직원과 통화, 통화하는 게 나옵니다.
지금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생님.
예, 예.
네, 그 아까 관악구 그거 말씀하셨잖아요.
예, 예.
이, 이게 정식적으로 가렸어요. 관악구만 그런 게 아니고요.
예.
네, 그, 그 개인정보 보호법 때문에 가렸다고.
어, 그 관악구 선관위에 소속된 그 투표소만 가린 게 아니고 전국이 다 가렸대요. 전국이 다 가렸대. 그 가린 이유는 개인정보 보호 때문에 가렸다고 합니다.
개인,
개인정보보호법 때문에요?
네.
아니, 그러면 개표소에 있는 씨씨티비는 개인정보랑은 아무 관련이 없고
아니, 아니요. 여기는 투표소,
그렇게 답변을 하니까 이 하면되겠지님께서 굉장히 날카로운 질문을 해요. 개표소에 있는 씨씨티비는 왜 가리지 않았냐 그러면 투표소의 씨씨티비는 개인정보 보호 때문에 가렸는데 그렇다면 왜 개표소에 있는 씨씨티비는 가리지 않았냐? 그것, 그것도 똑같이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라면 가렸어야 되지 않았냐? 라고 이제 질문을 한 겁니다.
개인정보가 어디 또 사진이 뭐, 뭐 개인정보인가? 아니, 투표의 투명성이 중요하지 개인정보가 중요한가요?
투표할 때는 사실 상관이 없잖아요. 투표하는 사람 근데 또 다르잖아요.
그게 뭐가 달라요? 똑같은 사람 나오는 건데 개표원의 개인정보랑 그거의 개인정보가 틀리다.
그렇죠, 그래요. 어, 개표원의 개인정보는 투표한 사람의 개인정보와 틀리대요. 다르대요. 그래서 개표소의 씨씨티비는 가리지 않았다는 답변을 하는 겁니다. 스스로도 뭐 모순이 있다는 것을 이 답변하는 사람이 스스로 인지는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억지로 막 꾸역꾸역 지금 답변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이 누굴 투표하는지 알 수가 없는데 어차피.
아, 그거는 이제, 그거는 이제 모르죠.
언제부터 가린 거예요, 이게?
네?
언제부터 이 투표소에 씨씨티비를 가리기 시작한 겁니까?
어, 저도 그거는 지금 저희가 답변을 드릴 수는 없는데요.
예.
네, 지금 그렇게 해서 가렸다고 말씀하시거든요.
아니, 씨씨티비, 투표소에 씨씨티비 가렸다는 이야기는 이렇게 가린다는, 개인정보 때문에 가린다는 이야기는 처음 듣죠, 사실. 처음 듣습니다. 요번 투표부터 그랬겠죠. 아니면 지난 대선부터 그랬거나. 어?
언제부터 이게 그렇게 된 거예요?
어, 네, 딱, 그건 지금 확인이 불가능해요, 선생님. 네.
아, 정말 이상하네요.
그냥 그렇게 알고, 그냥, 그냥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아니, 그러니까 선거관리 규칙에는 없는데 그냥 개인정보보호법 때문에 가렸다.
물론 그걸 그렇죠, 네.
선거관리 규칙에는 없는데 그냥 개인정보보호법으로 적용해가지고 선관위에서 마음대로 그걸 가렸다.
음, 네.
선거관리 규칙에는 명시되어 있지 않은 내용인데, 아, 이 선관위가 알아서, 알아서 이 투표하는 사람들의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알아서 씨씨티비를 가렸다는 이런 궁색한 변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아, 그래서 지금 이런 정황들을 보면은, 정황들을 보면은 마치 도둑놈이, 도둑놈이, 어, 담벼락을 넘어서 도둑질을 하기 전에 씨씨티비에 뭐 스프레이를 뿌리거나 거기다가, 어, 어, 뭐 물건을 던져가지고 그걸 가려버리거나 그런 행위와 똑같은 거죠. 어, 나중에 그 범죄자가 잡혀가지고 재판에서 나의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씨씨티비를 가렸다라고 이렇게 답변을 해도 어, 이 선관위의 답변에 따르면 인, 그걸 인정해줘야 되는 거예요, 사실. 어, 사실상 어, 이 하면되겠지 님도 이야기를 하지만 씨씨티비가 개인정보 때문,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어, 가려야만 하는 것이다라면은 전국에 있는 모든 씨씨티비를 다 가려야 되죠. 그죠? 어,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여지는 이 사전투표의 이런 정황들, 다 사전투표지입니다, 이게. 이런 것들을 보면은 사전투표엔 분명 무언가가 있다는 얘기예요. 분명 무언가가 있다. 어. 지금 조작의 정황들이 있고 지금 선관위가 가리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다는 얘기예요. 씨씨티비도 내놓지 않고 있고 씨씨티비도 다 가려놓고 있는 것이고 가리라고 전국적으로 지시를 했다라는 것이고 또한 아, 이런 통합선거인 명부, 진짜 사전투표를 한 사람을 일일이 대조해 보면서 확인해 볼 수 있는 통합 사, 통합선거인 명부도 어, 내놓지 않고 있다라는 것, 이거는 분명히 무언가가 있다라는 거라 지금 방증해주고 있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